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실적의 중요성을 한 번 더 다시 느꼈던 흐름인데요. 마이크론의 실적이 반도체 섹터에 대한 불안감을 다소 좀 완화시켜 주었고요. 이에 오랜만에 진짜 외국인이 순매수하면서 전일 국내 증시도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마 국내도 미국 증시와 같은 랠리가 나타나기를 바라겠지만 그리 현실만큼은 녹록치는 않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말입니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자이언트 스텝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포함해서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이 구월달도 특별한 선물 하나 기다리고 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자이언트 스텝의 주가의 흐름이요. 고점에서부터 한번 쭉 내려왔다가 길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흘러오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최근이죠. 자, 이렇게 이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했는데 특히 오늘 같은 경우는 아래꼬리 달린 장대양봉으로 전일 대비 무려 이십구 점 구사 퍼센트나 크게 급등하면서 상한가 갔습니다. 사실 이 자이언트 스텝 여러분 정말 이 메타버스와 관련된 대장주인데 이번에 이 메타 오라이언 공개 소식이 이렇게 상한가 직행을 하게 된 겁니다. 무슨 말이냐? 이 자이언트 스텝이 이번 메타의 에이알 기기 발표로 인해서 이 기술력에 대한 평가가 점점점 높아지면서 보이시죠 여러분? 매수세가 엄청 지금 몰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투자자들이 지금 이동하고 있다는 거겠죠. 메타버스와 관련된 기술뿐만 아니라 이 콘텐츠 지금 제작에 집중하고 있다 보니까 이번 메타의 바로 이 오라이언, 이 오라이언 발표로 인해서 다시 한번 자 브이에프엑스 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콘텐츠 제작 기회가 생길 것으로 뭐하고 있다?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형 프로젝트를 연달아서 수주하는 가운데 매출 성장을 이끌고 있고요. 이 브이에프엑스가 뭐냐? 바로 시각적인 특수 효과입니다. 자, 이 전문 업체가 누구라고요? 바로 자이언트 스텝이에요. 그래서 주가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박스권에서 탈출하면서 기분 좋게 오늘 바로 상한가로 종가 마무리를 했다는 점이죠. 현재 자 팔천사백이십 원. 저는요 조만간 만원 돌파는 시간 문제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이제 주말이니 만큼 주말을 어떻게 보내는가 그 여부에 따라서 다음 주에 월요일 주가의 향방도 달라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저는요, 자, 상한가를 친 종목들 상한가 잔량 잘 지키게 된다면 다음 주도 강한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좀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과 더불어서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자이언트 스텝이 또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모멘텀이 이렇게 대기 중에 있고요. 제가 특별히 이 안에 여러분들 가장 지금 실시간으로 어떤 걸 원하시냐 물어봤더니, 자, 소통하면서 링크방이 좀 초대가 돼서 활발하게 좀 활동하고 싶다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런 분들 위해서 링크도 지금 넣어놨으니까 좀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자이언트 스텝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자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실시간 정보와 함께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릴 거고요. 사실 여러분들 가장 고민되는 게 뭐냐면 지속적으로 이 종목을 가져갈 수 있느냐, 그러기 위해서라도 소통방이 활발하게 이루어져야지만 흔들림 없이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과 같은 생각들을 품으신 분들 굉장히 많이 주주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고 같이 공유하고 있다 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앞으로의 뭐 매수, 매도가, 목표가도 마찬가지겠지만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그래서 간단 얘기예요, 만단 얘기. 사실 그게 핵심이잖아요. 중요한 건 갑니다. 자, 여지껏 이런 정보 없이 혼자서 고민만 해와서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럼 이제는 좀 내려놓으시고요. 좀 빠르게 정보 좀 들어오시고 실시간 소통방도 좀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도 많이 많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주말이니만큼요. 아시겠죠? 자, 자이언트 스텝 정보 무료. 여러분 유료 아닙니다. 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공으로 그냥 자이라고, 자이언트 스텝의 자이 두 글자 남기시는 순간은요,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할 수 있으니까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 전략을 세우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그냥 저는요, 주가 흐름상 이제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때마다 구간에서 여러분 충분히 여러분과 소통할 겁니다. 그러면서 뭐예요? 그쵸. 반드시 피드백이 필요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고 가져갈 수가 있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고민하지 마시고 네, 편안한 마음으로. 자, 자이언트 스텝입니다. 정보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공으로 자, 자이언트 스텝의 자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코스닥 종목 중에서 자이언트 스텝이 껑충 뛰어 올랐습니다. 그동안 좀 잠잠했었는데 다시 한번 기회를 보고 있고요. 특히나 자이언트 스텝은요, 시각적인 특수효과 바로 브이에프엑스 전문 업체이면서 특히 메타의 증강현실인 에이알, 기기, 이 오라이언 공개 소식이 크게 부각되면서 이제 상한가로 도달을 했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 이렇게 이 종목의 특징주로서 또 메타 오라이언 공개 소식이 크게 부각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앞으로도요. 이 메타가 또 새로운 에이알 기기인 방금 말씀드렸던 이 오라이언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 자이언트 스텝이 관련된 이 브이에프엑스라든지 또 메타버스 콘텐츠 사업에도 큰 기대를 받고 있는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고요. 그 말은 뭐다? 앞으로 이 메타버스와 관련된 시장 확대에 대한 실적 개선 기대감, 그리고 자, 적신호가 아니에요. 이제 청신호가 켜진 겁니다. 다시 한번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할까요? 자, 확신할 수 있는 자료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혼자서 외롭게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제 쭌교수 카톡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정보도 공유하고 있고 힘을 얻고 가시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혼자서 감당하실 생각하지 마시고 더불어서 좋은 정보도 공유하면서 또 자, 좋은 흐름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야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 볼게요, 여러분. 사실상 뭐 거래량이 어떻다 뭐다 뭐다 말할지라도 여러분 결국 중심은 뭐다? 그래서 올라간다는 거예요, 만다는 게 그 핵심이잖아요. 중요한 건 올라갑니다. 지금 이미 박스권 탈출하면서 추세를 잡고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보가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만한 게 뭐겠어요? 차트나 뭐 기사 정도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다? 항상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 맞고요. 항상 주가는 흔들면서 올라가요. 누구 때문에? 세력들. 이 차트 또한 여러분 개인이 움직일 수 있는 차트가 아닙니다. 늘 세력들은요, 하나의 작전 내지는 노림수를 가지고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대응 전략, 그래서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죠? 혼자서 감당이 안 되니까요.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요, 추세를 잡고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탄력적으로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여러분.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도 중요하겠지만 앞으로 이 자이언트 스텝 관련해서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이런 상승 모멘텀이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그 결과 여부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강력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자이언트 스텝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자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세워드리는데요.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실시간 대응 전략뿐만 아니라 피드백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방향성을 잡고 가실 거 아니에요. 안 그러시면 여지없이 또 물립니다. 혼자서 막 끙끙대고 고민하고 하다 보면요, 다분히 개인적인 예측이나 혹은 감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이젠 아니죠. 좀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손실은 확실히 줄여가면서 이 플러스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많아요 하시는 분들 여러분 괜찮습니다. 주말이니까요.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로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함께 공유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자이언트 스텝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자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꾸준하게 밀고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이게 바로 성투겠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특별히 또 이 주말입니다. 주말 잘 보내시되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제 추석 선물 보너스 구월 지금 그리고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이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분입니다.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꼭 보면 내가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뭐 더 이상의 내가 일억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여러분 후회하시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에서부터 다져지고 있고 특히 대장주입니다. 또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이제 구월 달이잖아요 여러분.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데, 특히 이 종목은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왕고래 관련된 석유 테마, 또 제약 바이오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죠. 대선 관련주, 이제 십일월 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구월 급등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그 급등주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길게 매집하는 구간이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실려 있는 이 세력 지금 매집 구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크게 크게 상승 흐름으로 결국에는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요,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요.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이면서요, 현재 이렇게 또 세력을 매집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은 반드시 나온다. 특히나 이 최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경과될수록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더 크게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 태성이라는 종목대, 자, 이 종목도 여전히 이런 매집을 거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쵸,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은요, 특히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유보율이 사천 퍼센트다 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이상만 돼도 충분히 무상증자 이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세력주 매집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아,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거 여러분 빨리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굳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이 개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튼튼합니다. 그 말은 뭐다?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예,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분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기사나 뉴스 떠서 뭐 엠에이 인수합병 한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그때 정말 늦습니다. 그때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건데 이제 정말 무상증자 공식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정말 지금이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올해 구월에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지금 석유와 제약과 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지금 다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의 기회를 반드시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에 대한 인증샷 보내주고 저도 괜찮습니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윈이 나면 너무 좋은 거니까요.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구월에 정말 수익을 좀 얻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크게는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카톡방도 이렇게 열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뭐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특히 구월 한 달 내내 자, 이렇게 큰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좀 받아보셔서 정말 기분 좋은 추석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